안녕하세요. 맘톡의 좀 아는 언니 지민 언니입니다. 2015년 통계를 보면요. 우리나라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줄었지만 어린이 사망자 수는 오히려 늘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자는 주로 오후 4시부터 6시 사이에 가장 많이 발생하고요. 학교 주변, 건널목, 집 앞뿐만 아니라 차량 안에서도 사망했다고 합니다. 자동차 안에서의 사고는 안전벨트를 매지 않아 생긴 케이스였는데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일반 도로 뒷좌석에서도 안전벨트를 매도록 의무화하고 있죠. 관련해서 정말 사소하지만 부모들이 지켜야 할 어린이 교통 법규와 안전교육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과 2019년 개정된 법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키즈현대 사이트에 가시면 좀 더 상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스쿨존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많은 부모들이 아이를 데리러 갈 때 이 보호구역을 항상 접하게 됩니다. 이 구역 내에서는 만 13세 미만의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통행 속도를 30km 이하로 제한하는 거 알고 계시죠? 어기게 되면 범칙금과 벌점을 2배로 부과하게 됩니다. 또한 스쿨존 전 구역은 주정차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이를 데리러 가서 잠깐 주차하는 분들 계신데요. 주정차가 금지되어 있으니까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우리 동네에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는데 아이들이 많이 다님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통행 속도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바로 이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부24 사이트에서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신청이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방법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다음 사항을 꼭 알려주셔야 합니다. 스쿨존이라고 하더라도 차도와 가까운 보도에서 걷지 않게 하고요. 무단횡단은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뒤에서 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아이들은 작기 때문에 차량 뒤에 있으면 운전자가 백미러로 통해서 아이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차량 뒤에서 놀다가 사고가 많이 생기죠. 반드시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통학차량 교통정책입니다. 어린이 통학차량 사고가 한 해 평균 84건이 발생한대요. 작년에는 차량 안에서 잠자던 아이가 숨지는 사건이 있었죠. 통학차량 10대 중 4대는 미신고 차량으로 도로교통법상 통학차량 보호사항을 적용받지 못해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가 타고 다니는 통학버스가 등록된 차량인지 알아보시려면 이 사이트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되고요. 만약 우리 아이 차량이 등록되어 있지 않다면 어린이집 혹은 유치원에 등록해달라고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통학차량 교통정책입니다. 어린이 통학차량 신고 의무하고요. 통학차량 출발 전에 안전띠 착용과 어린이들의 도착 확인 후 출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 통학 차량에 보호자가 반드시 동승해야 하고요. 어린이 통학 차량 운전자, 운영자 모두 안전교육을 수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통학 차량의 하차 확인 장치 설치 및 작동이 의무화되어 있습니다. 하차 확인 장치는 통학버스 안에 어린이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알림이 울리는 경보기를 말하는데요. 만약 어린이를 두고 통학버스에 내렸을 경우에 3분 이내에 경고음이 울리게 됩니다. 이 통학차량 이용에 대해서도 아이들에게 꼭 알려줘야 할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통학차량에서 하차할 때에는 뒤에서 오는 오토바이, 자전거가 없는지 살펴야 하고요. 하차 후에 차량이 출발한 후에 길을 건너도록 해야 합니다. 옷이나 가방이 걸리지 않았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이 이외에도 비 오는 날에 사고가 많다고 해요. 비 오는 날에는 밝은 색상이나 혹은 투명 우산을 이용해야 아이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서 좀 더 안전한 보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런 교통안전수칙은 여러 번 강조해도 아이들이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땐 어린이 교통공원을 이용해 보세요. 어린이 교통공원이라고 검색하시면 우리 집 가까이에 있는 교통공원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로보카폴리 어린이 교통공원은 특히나 인기죠. 온라인을 통해 미리 예약한 후에 방문하셔야 하니까 꼭 사이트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 자전거가 도로교통법상 차에 해당하는 거 알고 계시죠? 따라서 자전거는 차도에서 주행해야 하는데요. 13세 미만의 어린이나 65세 이상의 노인은 자전거를 타고 보도를 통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꼭 안전모를 착용해야 합니다. 위반 시 과태료는 없어요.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꼭 착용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다양한 교통 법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린이도 마찬가지지만요. 부모님들도 운전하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맘톡의 지민 언니였고요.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